안녕하세요. 지금 제 돈이에요. 안녕하세요. 지금 마크 세상에 와 있고요. 지금 집을 짓고 있습니다. 나님, 네, 낮 바뀌었네. 네네. 지금 철괴를 한 개 남았고 곡괭이를 한 개 만들었습니다. 저는 지금 저만의 집을 비켜주세요. 이거 제 집이에요.
빼요?
일단 나의 생존집이에요. 내가 cobblestone을 왜 여기 설치했지? 제 집이에요.
같이 살아야지.
아유, 원목 많으시잖아요.
아, 참나.
저희 까칠하네. 네. 지금 현 상태는 집 짓는 중입니다. 네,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또 해서 나유님 양 좀 잡아주세요.
왜? 저희들도 안 올려줄 거야.
나유님, 원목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?
어, 오케이, 오케이.
한 세트만.
아, 콜, 콜.
몇 세트 있으신데?
세트 많아.
몇 세트?
한 세트하고도, 잠깐만. 한 세트하고도 53개 더 있어. 아니, 세 세트하고도. 한 세트가 3개 있고, 53세트, 53개 있고 있어. 괜찮아. 원목 필요하면 말해. 많아.
이게 모래 아니다. 제가 꾸일게요.
나 모래 2개 있어.
네, 괜찮아요. 님은 하시던 가세요. 여기 지금 화로 한 개 제가 쓰고 있으니까 이 화로는 잠깐 쓰지 말아주세요. 냠냠냠. 오, 유리다! 유리다! 유레카!
살려줘. 사탕수수다.
모래 구우면 유리 된다는 거 처음 아셨죠?
아니. 오늘 처음 알았냐고? 당연히 알지.
맞다고요? 네, 맞대요. 유리를 구우면, 아니, 모래를 구우면 유리가 되는 사실을 처음 알았다는데.
아니라고!
네, 아니라고, 아니야. 아. 소리 맞죠? 소가 이상한 소리인데. 좀 소 때리는 소린데? 동물학대?
내가 때렸어.
유리가 이제 4개, 5개 더 나올 거예요. 이제 4개 더. 이 화로 같이 쓰셔도 돼요. 전 유리 충분해요, 이제. 어? 가져가셨어요?
응.
네, 네. 가져가세요. 네, 이제 구우세요.
내 거다.
아, 조금만 가져갈게요. 조금.
난 내 거 줄게. 나 한 개 있는 거 줄게. 가져가지 마. 알았어?
네, 안 가져갈게요. 한 개만 가져갈게요. 한 개 뺏어가셨잖아요.
한 사람 가져가.
됐다.
더는 가져가지 마.
안 가져가요. 어, 죄송해요.
아, 뭐해?
저 다시 드릴게요.
내 모래 줘!
여기요. 줬어요! 어, 짜증나네.
바로 줘.
바로 저한테 없어요.
있잖아. 바로 네가.
아, 남의 집 물에 왜 열어요?